테크놀로지가 2분기부터 중국 내에서 자동차 전장 제품의 본격적인 판매에 나설 예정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중국의 스카이워스와 함께 글로벌 시장 확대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박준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국의 경제특구 중에서도 성장 속도가 가파른 심천입니다. 심천은 자동차 보급률, 그중에서도 전기 자동차의 판매가 높은 수준입니다. 제가 타고 온 택시는 전기 택시입니다. 중국 심천에는 이런 전기 택시를 포함한 전기 자동차가 70만 대 정도 보급돼 있습니다. 최근 중국의 자동차에는 IVI와 디지털 클러스터 등 첨단 장치들이 장착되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한국테크놀로지와 중국의 대표적인 가전업체 스카이워스가 손을 잡고 생산한 제품들입니다.
那汉口有很好的这个技术产品的能力，所以我们跟汉口有很好的这样的一个战略合作。
오는 2021년 중국 내에서만 3,500만 대의 자동차와 350만 대의 전기 자동차 판매가 예상되는데 한국테크놀로지와 스카이워스는 이 중 10% 이상 시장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한국테크놀로지는 2분기 이후 중국 내에서의 본격적인 판매 확대를 기반으로 올해 매출 목표를 1,100억 원 이상으로 추산했습니다. 이병길 한국테크놀로지 대표는 중국 외의 해외 시장 확대는 매출 확대와 성장에 중요한 기폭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시장을 시작으로 해서 동남아 시장과 또 미주 시장을 포함하여 글로벌 시장에서 굉장히 큰 매출과 성장을 이룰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장사업의 궁극적 목표는 완전한 자율주행 자동차의 대중화입니다. 우수한 기술력으로 무장한 우리 중소기업이 그 시작과 완성을 위해 지금도 달리고 있습니다. 중국 심천에서 한국경제TV 박준식입니다.